샬롬, 주여 오시옵소서. 견고한 진 무너뜨리기 중 메리의 전쟁, 메리의 승리입니다. 메리의 전쟁. 나는 메리가 구원받은 때를 기억합니다. 그녀는 천구백삼십구 년에 내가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특권을 처음으로 누-, 누리게 해주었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녀는 정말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충실하게 주님을 섬겨왔고 텍사스주 달라스시에 있는 수백 명의 햄프턴 침례교회 성도들에게 축복이 되었습니다. 주님을 수년 동안 섬긴 후에 그녀는 매우 깊은 병을 앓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직접적인 간증은 나의 책 당신은 당신의 운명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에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 여기에 이렇게 간단히 진술하는 것으로는 그녀가 참아냈던 것을 적절하게 묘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녀는 몸과 마음에 폭력적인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수년간 말할 수 없는 고통으로 괴로워했습니다. 그녀는 병원과 시설들에 들락거려야 했었습니다. 의사들은 마침내 그녀를 집으로 돌려보내며 더 이상 그녀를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걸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평형 감각, 감각을 상실했습니다. 그녀는 먹을 수 없었고 화장실에 가기 위해서 일어날 수도 없었습니다. 때때로 그녀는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르고 죽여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사탄은 날마다 그녀를 더 깊은 흑암 속으로 밀어넣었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암기했던 모든 성경 구절들을 하나도 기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러한 사탄적인 공격의 지배 아래 패배감을 느꼈습니다. 당시에 그녀는 실질적으로 성령 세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말미암는 신유에 관하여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성령 세례와 신유의 은사는 사도들의 시대 이후로 끝이 났다고 배워왔습니다. 또 고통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고통을 인내하며 견뎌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나의 누이는 이렇게 수년을 보냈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간호사의 도움이 없이는 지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그녀를 보았을 때 그녀는 나를 몰라보았고 나도 달라스의 거리에서 그녀를 보았다면 그녀인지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녀가 누워있는 그곳, 무엇이 그녀를 그 침대에 붙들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한 생각입니다. 그녀는 마귀가 그녀의 마음에 집어넣은 생각에 사로잡혔던 것입니다. 마귀는 그녀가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가 바로 그녀에게 병을 주고 고통스럽게 만든 장본인이라고 말했습니다. 마귀는 그녀에게 반드시 이 고통을 참아내야 하며 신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아픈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그녀는 반드시 하나님께 거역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이 한 생각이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생각은 견고한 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견고한 진을 무너뜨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그녀를 위해 기도하기 위하여 달라스로 가게 되었을 때 나는 그녀가 통과했던 그 모든 고통들에 대하여 알지 못했었고 그녀의 병이 병의 정도에 대해서도 알지 못했습니다. 내가 그 어두운 방으로 들어갔을 때 나는 사랑스러운 누이의 비참한 상태를 보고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는 화가 났습니다. 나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나님, 나의 누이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나에게 말하지 말라. 그렇게 말한 분은 성령님이셨습니다. 나의 누이는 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나중에 그녀가 내가 한 말을 들었고 심령 안에서 아마 이 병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닐지도 몰라 라고 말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견고한 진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녀의 심령 안에서 그녀의 마음의 집을 지은 사탄의 생각을 그녀는 거절했습니다. 메리의 승리. 우리는 그녀의 침대 곁에 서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에게 그녀와 방 그리고 집으로부터 떠날 것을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쫓겨났습니다. 그녀는 일어섰고 몇 분이 안 되어서 치유를 받았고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집안을 뛰고 또 뛰어다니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녀는 그날 해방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그녀는 식탁에 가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사로잡았던 마귀적인 생각을 거절했습니다. 그녀는 그 견고한 진을 무너뜨렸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사탄은 그 후 몇 주 동안 계속해서 그녀를 속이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마음속에 수천 가지의 생각들을 집어넣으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듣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녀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이 일은 오래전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지금도 건강하며 이웃들에게 구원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견고한 진 무너뜨리기 중 메리의 전쟁과 메리의 승리를 읽었습니다.